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오늘은 좀 품격이 다르다고 할까요? 그러면 좀 뭐한가? 음, 좀 수준차가 있는 중투 몇 개 가지고 이렇게, 음, 말하자면 좀 저가부터 좀 그런 대로 뭐 중가, 여기 아주 고가는 없으니까, 어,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씩 뭔가는 차이가 있는 그런 아이들 가지고 한번 그 우리가 좀 명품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기른다는 차원에서 한번 중투를 좀 한번 모아봤어요. 어, 여러분들도 아마 좀 잘 보시고, 어, 좀 더 뭔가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건 그냥 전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극황중투, 어, 색이 아주 극황으로 좋아요. 근데 이제 뭐 한촉이고 하다 보니까 신화도 지금 안 달려있죠 아마. 아, 여기 있네, 신화. 여기, 여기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이거 초보자용, 초보자분들이 음, 좀 그 부담 없이 키워보시라고 그런 식으로 그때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고, 뭐 지금 아직 시-, 신화가 그렇게 많이 자라지 않-, 않았으니까, 어, 초보자분들도 뭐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그런 난인데, 이 신화가 커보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 색감 자체가 극황으로 아주 이 정도 커서 성촉이 돼서 이 정도 남아 있으니까 색감 자체는 음, 거의 수준급 아닌가 그런 식으로 볼게요. 음, 색감만은 와-, 뭐 저기 확실한데 잎의 자태나 이런 거는 좀 아무래도 입엽성이 좀 더 좋으니까, 그리고 또 광엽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차가 있겠죠 아무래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주 희한한 아이네요. 이걸 보고서 그 복륜에서 이렇게 심대복륜으로 뭐 이렇게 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후육질이에요 아주. 근데 심대복륜에서 중투를 갔어요. 중투를 갔어요. 그럼 이 아이가 이렇게 중투로 고정이 될까요? 이분 진짜 대단하다. 그런데 신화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야, 신화도 중투로 나왔네요. 어, 요쪽, 저쪽으로 갈 때도 중투였고, 벌브 이쪽에서 나온 것도 중투니까, 이건 심대복륜, 아, 요쪽 거로 보니까 이게 요쪽은 심대복륜 쪽이고, 요쪽은 또 넓은 그 호, 중투, 뭐 이런 쪽이니까, 뭐 여기 이 난에서 이렇게 중투로 탁 발전되는 게 이상할 건 없네요. 어, 또 이쪽에서 나오면 혹시 또 이제 이렇게 심대복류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이쪽 쪽으로는 중투로 나왔고 또 이쪽에서도 중투로 나오니까 이건 뭐 틀림없는 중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후육질이고 잎도 굉장히 좋아요. 아, 그래서 뭐 잎을 뭐로 붙일, 이름을 뭐로 붙일까 하다가, 음, 한참 고민하다 그냥 잎이 두꺼우니까 후육중투로 붙였어요. 어, 후육중투. 마음에 드시지 않으세요? 후육중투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아, 그리고 요즘에 아주 핫한, 음, 금계산반, 이건 호네요. 어, 아직 중투로 보기는 좀 그렇고, 뭐 중투 쪽으로 이제 발전이 더 될지, 음, 올해 신화도 잘 나왔어요. 그죠? 제일 좋기는 전면 산반으로, 극황 전면 산반으로 나와서 큰 녹 뿌려놓은 것 같은 그러면 최고인데, 음, 그냥 뭐 아직은 금계산반호 중투까지도 아직 못 갔고, 대신에 이분 자체가 굉장히 좋죠. 키도 크지 않고, 어, 어떻게 발전이 될지 좀 더 아주 좀 장래가 기대되는 그런 금계산반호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어, 이 아이도 먼저 번에 소개시켜 드렸었죠. 네, 철사 감아서 이렇게 올려놨었던 거. 어, 그래서 이름을 뭐로 질까 고민을 했었습니다. 세엽중투. 뭐 이 폭이 한 육 밀리미터 정도 될까요? 잎이 어, 극황이니까, 극황이니까 극황중투라고 했더니 얘가 째려보는 거예요. 내가, 내가 극황중투인데 쬐마도 또 고집은 있어요. 성질도 있고요. 그래서 극황중투는 양보를 하고 뭐를 붙일까 하다가 마땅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키다리중투라고 했는데 재밌게 그냥 키다리중투라고 해봤어요. 이렇게 철사로 고정해 놓은 것처럼 이, 자, 이 자태로 계속, 어, 자라주면은, 이 상태로 유지되어 주면은 뭐 입엽중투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철사를 풀러보지 않았으니까 또, 또 이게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어, 이대로 한 상태로 한번 또 길러보는 것도 재미일 것 같아서, 어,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키다리 중투라고 하면 좀 이상하긴 하네요. 그죠? 어, 키가 뭐 한 이렇게 기른 거 이런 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분 후육질이에요. 깐깐해요. 어, 그래서 저는 근본적으로 이렇게 철사 감고 뭐하고라는 걸 아직도 잘 뭐 심하게 말씀드리면 용납이 잘 안 돼요. 근데 또 작품 만드는 것도 이렇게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작품성 있게 키우려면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계속 하면은, 지금이 이제 정촉 두 촉에 신화 나오니까 이제 요게 올 가을 되면 이제 세 촉이 되고 또 이렇게 되면은 작품성으로 작품성 있게 철사 가면서 이렇게 키우면 또, 어, 괜찮은 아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저는 제 기준에 봤을 때, 어, 어떤 철사를 감았으니까 입엽중투라고 하기도 뭐하고, 극황이긴 한데 최상급 극황도 아니고, 어, 또 세엽이고 뭐 그러니까, 어, 엄청 고가의 난으로 갈 수는 없느라는 생각은 들어요. 키다리 중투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대신에 이 아이는 제가 보기에는 꽤 괜찮은 아이예요. 잎 자체도 그렇고요. 이 모자의 이 극황, 극, 뭐, 진청, 찐청, 진청의 이 무늬를 뭐 굳이 뭐 압성이라고 얘기는 안 하겠는데요. 다른 중투에 비해서 이 녹이 진하고 녹 대비가 뚜렷한 게 아주 힘이 있어 보이지 않으셔요? 음. 이 성촉이 요 정도 유지하고 있는 중투. 우리가 뭐 입엽성이라는 뭐 그 송정 아가씨보다도 더 꼿꼿하게 서 있지 않나요? 나름대로 어떤 집단에는 장래를 기대해보는 그런 중투입니다. 잘만 키우면은, 어, 요 정도 커가지고 여러 쪽 서서 이렇게 있으면은, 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중투 참 지금까지 이렇게 봤어도 한 다섯 가지만 가지고도 다 개성이 있고 틀린데, 어, 그리고 지난번에 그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어, 연락이 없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거 소멸 중투인데, 어, 여러분들 같으면 이거 어떻게 처리하실까요? 어, 판매하시는 분의 입장이면 아마 이렇게 딱 잘라서 이 신화총 하나만 팔면은 어떻게 보면 돈 제일 많이 받을 것 같은데요. 아니면 그러니까 이런 신화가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까 한쪽씩 재 쪼개가지고 세 쪽을 한쪽 한쪽씩 다 쪼개가지고 신화 받으면은 돈 좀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그게 그렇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되지 않아요. 물론 저도 이제 그 위탁품 중에도 그런 게 있고, 어, 어떻게 이제 그 저렴한 거 이제 골라오다 보니까, 어, 이렇게 한쪽짜리 같은 거 이렇게 가져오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가급적 두 촉 이상 뭐 그런 식으로 분주하는 걸 난을 위해서 그게 바람직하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랬을 때 그런 기준으로 보면 요쪽 뒤쪽 두 촉 띄고 요거 뒤쪽 두 촉 띄고 뭐 이런 식으로 소개시켜드려도 되는데, 꽃이 궁금해서 일단은 음, 위탁품이긴 하지만 그냥 가지고 있어 보는 거예요. 허락을 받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제가 산반호라고 써놨죠. 산반호라고 써놨는데 올 신화가 이렇게 나왔어요. 올 신화가 이렇게 나왔는데, 어, 그 전에 뭐 처음에 신화 나올 때 단엽처럼 나왔었어요. 근데 좀 늘어나고 그러는데, 어, 요게 이쪽 아이하고 요쪽 아이하고 합식을 하는 거예요. 뿌리가 썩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여기서 나왔는데 이쪽 아이의 이쪽 난의 신화인지 이쪽 난의 신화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쪽 난의 신화일 거예요. 어, 요렇게 나왔다가 소멸되고 요렇게 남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저런 중투도 있구나, 저런 호중투도 있구나, 그렇게 그런 차원에서 이쪽 두 아이들은 봐주시고, 어, 오늘 이 아이들 가지고서 공부를 해봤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어, 모쪼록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도 질런하시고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